빨리 안 있나냐? 연수는 씻으러 들어갔는데. 있나 일로. 열 시야 열 시. 찡! 찡! 빨리 안 있나? <laughs> 범사야. 빨리 있나? 얼른.
자, 몇 타?
백이십 타.
자, 몇 타?
몰라.
모르면 안 되지.
얘 맨날 보는데.
그러니까 뭐 말만 모른대.
범사 백이십오 타 쳐야지.
자, 그럼 나는 백십 타를 백십 타 언더로 쳐야지 나는.
양호하지 그럼.
정말 백십사 타 했으면 내 타만 줄이면 되지. 내 다섯 타만 줄이면 되지.
도와줘야 될 듯?
도와줘야지. 야, 동사 들어봐. 아무나 들어봐.
응, 뭐야?
도마뱀.
귀요미네? 원준이를 찍어서 보내줘야겠다. 되게 죽었나봐 원준이.
왜?
어.
대답을 안 해, 인스타 대답을.
야, 좀, 야, 좀 찍어봐.
응.
안 찍으면 안 찍어 도마뱀.
마뱀이.
힘주지 말고. 오, 좋아. 오, 나이스. 그래, 연수야, 이거야.
배웠다니까요, 저.
그래. 어, 좋아. 지금처럼만 해라. 아, 이번에 공 끝까지 안 봐서 그래. 어, 좋고. 페어웨이, 페어웨이 들어왔다, 들어왔어. 아이씨.
들어왔다 형.
오케이, 들어왔다.
아. 아! 오! 아! 아. 아. 에이.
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어, 연수야, 너 지금 좋아. 연수야, 너 지금 너무 좋았어. 범서도. <laughs> 거의 오르막이야. 범서. 오, 오. 아, 셌어, 범서야. 벙커, 벙커.
아, 삼타가 배우겠는데. 오르막이네.
쭉 밀어야겠지, 밑에서. 나이스.
에이, 형도 내리막길 간다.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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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아쉬워! 아.
언더, 언더.
오! 오!
어제 드라이버 처음 맞아 잘 맞으니 기분 좋은데? 아, 내려온다.
더 밀어야지, 언덕인데. 봐봐. 그치. 괜찮아, 그래도.
상처? 아, 오늘 좀 터치 켜야겠다.
약한데? 약해.
약한데.
봐봐, 딱 저기 걸리네.
이거 완전
어!
아.
오케이.
아, 아, 아! 아.
그래서 와 이러나?
아.
아, 아쉬워요.
오케이, 범서도 오케이.
엄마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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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야, 나가! 오케이, 오케이.
연수 양파. 몰라.
나 트리플. 연수는
기다려봐. 이거 저게 나가라면 방금 그거 한타 뭐예요?
먹어야지. 한타 먹어야지.
한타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
먹어야지.
어, 우리 회전 반타.
그러면은
양파야, 양파.
야, 근데 도로가 쪽으로 가네요. 음, 괜찮아.
알았어.
아.
아, 아쉬워. 자, my turn.
아니, 배경은 이렇게 예쁘구만.
에.
아이, 잘 갔다. <laughs> 너 그냥 써, 저거.
나갔다, 엄마.
오, good shot!
샤.
좋아, 좋아. 연수 떨어진 데랑 비슷하게 떨어졌다.
비슷한 데 갔을 거야 아마.
그치? 응. 오케이. 괜찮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한 번 더.
아, 뭐야, 나? 나 왜 그래?
아, 오늘 어제 비가 너무 와가지고 잔디가 너무 질퍽질퍽.
아까 그게 없지 않아 있어. 와,
하.
너무, 어?
나 날아갔을 때가 저였을 때 거.
나왔어?
야, 공이 튕겨서 저에서 저쪽 앞으로 튕겨.
아, 그래? 어, 게이득? 어, 잘 맞았는데?
내게 어디지?
럭키네, 럭키.
이거 여기 박혀있을 텐데.
아, 아까 바퀴 소리, 아까 푹 바퀴 소리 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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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있어 여기.
찾았나?
아니 언덕 어디에 박혀있어? 내가 봤어 어디.
진흙에 박힌 거 아니야?
날은 비가 많이 오면 공이 안 보여.
야, nice shot! 연수의 도전!
살살 살살 그냥 페어웨이 내린다는 생각으로. 아!
Nice!
어, 들어왔어 그냥.
나왔지 않았나?
아니야, 들어왔어.
야! 잘 맞았어!
아, 그래 잘 갔어.
내 볼 어디 있어? 이 범사스 볼 여기 있네.
On이에요?
야!
Nice!
내가 잡해야
오, 형 잘 걷네?
오, lucky bro.
잘 걷네 형도. 어?
벙커 뒤에.
천천히.
났어. 딴 게 아니야.
On이다. 아, 내려왔다. 내려왔나?
오, 퍽. 넘어간대?
그니까. 어?
머리 맞을 뻔? 나 죽을 뻔?
어디? 아.
더 왼쪽 봤어야겠지. Nice.
아.
아! 던져, 던져.
어?
아! 너무 세.
아.
네, 잘 굴러 지금 바짝 말라서.
어. 아.
코인.
아!
오. 어, 뭐 했어?
아.
Nice. 아!
아, 뭐지 이상. 아, 까비.
<laughs> 더블 잘했네, 뭘. 파파이브에서.
어.
톡. 됐어. 검사 오케이. 어, 야, 벙커 아니야? 어.
에? 괜찮아. Nice on.
어?
Nice on.
근데 이제 오 번 안 되잖아, 그렇지. 아. 어?
아! 아! 나무!
아.
괜찮지 않을까? 괜찮아.
내리막길이어가지고 저기가.
저 내리막길에서 아쉽게 하다.
잡아줘라. 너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제발.
어, 좀 모자라, 힘이.
아.
어, 다 왔어.
어? 이거 오케이 아니에요? 아, 까비, 아!
아, 조금 모자라는 것 같은데?
아쉬워.
아, 모자라요.
아쉬워.
봐봐, 뭐 모자라.
모자라요, 모자라요.
아, 이거, 이거 오케이 해줄게.
어, 나이스! 아.
야, 연습해야지,
아, 노노노노노노.
연습해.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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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어, 들어간다.
어, 어, 오!
어, 어! 뭐 했어, 근데?
보기.
트리플 아니야?
더블인데요?
<laughs> 자, 범서.
더블이야요? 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짜싸.
범서도 톡.
음.
그래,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아.
오, 아, 잘 붙였어. 오케이.
아쉽구령.
오.
나.
어, good shot.
샤.
야.
잘했다. 어, 이번엔 깔끔했어.
아니, 이거.
아, 벙커.
아, 나이스.
아니, 좀 구라 좀 입, 에반데?
아니야. 벙커 아니야. 어디 벙커 전이야.
아, 그렇네, 벙커.
잘 갔어, 잘 갔어.
아.
어, 비뽀야.
아!
아하! 지금 이빨 들었어, 씨.
너 멀리 가나 봐, 쓰고 가. 연수야.
아, 거기다, 오케이, thank you, 뭐야? 샤, 뭐야?
어, good shot. 잘했다. 근데 옆집 가는 거 아니야? 어, 나이스.
어, 나, 나 따, 아!
아.
아!
저 저래.
힘줬어, 힘줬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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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안 빠지지? 공, 공.
연수의 턴을 기다립니다. 일로 날라왔어. 소심해, 소심해. 소심 좋아.
아! 아. 오케이, 안 된다, 오케이.
까비.
내리막 형이 좀. 오!
짜!
오!
아!
오케이요. 에, 파네, 파.
아. 아, 노란색 바지.
어, 뭐야, 어, 오케이 아니야?
그리고 어디, 어디, 어디가 오케이야?
아니네, 아, 깜짝이야.
드라이버로 오케이야?
그러니까.
아, 아. 좀 더 갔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
아쉬웠어.
아.
검사 이제 집어, 찍어.
아쉬워.
카메라도 들고 같이.
잠깐만.
아, 나 먼저 쳐도 되죠?
어허.
아, 아!
땡겼어. 됐어, 오케이.
아, 에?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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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아, 그러네.
하다.
Good shot. 어? 뒤 앞에서? 아, 됐다, 됐다.
오.
너, 너 이번에 그 뒷땅이야, 저거 봐봐. 아, 요 옆 열려서 맞았어. 저 볼 옆집 같다.
Not bad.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두 번째 샷.
두 번째 샷. Nice. 오.
벙커 벙커.
벙커 보고 하래.
벙커 벙커.
다시, 다시. 범사야, 머리 고정. Nice.
저 앞으로 가.
일로 와, 범사야, 일로 와. 무서워, 양파가 웬 말이야, 지금. 쎄, 쎄! 신중하게 하라고. 급하지 않게. 연수야, 조심해, 볼. Nice.
어, 와.
아, 너무 세네. 아!
에이. 약하다.
엄청 깊게 왼쪽 봤어. 까비.
손으로 발로
아! 아! 트리플이요.
아이, 왜 이렇게 휘, 왼쪽으로 왜 이렇게 돌려? 팔로? Good shot.
아!
아, 나쁘잖아.
아, 뭐야!
어, 앞에다, 앞 좀만 더 앞에다 던져. 앞으로.
아, 뭐야, 갑자기야.
어, 다 걸로 가냐, 니들은.
아.
<laughs> 셋이, 셋이 다 거기 가서 쳐.
아, 아, 자, 섰어! 아, 섰어!
툭 쳐야지. 우와! Nice! 오! 아, <laughs> 아, 잘했는데. 하필 벙커냐.
아! 아!
섰어, 이번에. 오씨! <laughs>
아.
힘이 좋으니까 그냥 까도 잘 가는구만.
형, 형이 뭐야?
<laughs>
아, 형이 빼고치지, 그러면 너?
Nice. Nice on. 어, 넘어갔다. 내려갔다. Nice. 걸렸다.
어, 자, 자.
Nice.
아!
요건 좀 빼자.
그냥, 그냥 그대로.
요거 라이 안 좋을 텐데. 한번 해봐.
엄마 해보고 싶대잖아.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여섯 번째 인.
여섯, 여섯 번?
네.
어. Triple.
넣으면 triple, 못 넣으면 더블 양파.
음. 양파. 못 넣으면 양파. 갖다 붙이기라도 해. 어. 오. 양파.
양파, 양파.
아유.
에...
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보통이랑 똑같이 멈춘다.
고기가 딱 걸리는 지점인가 보다.
아니! 쳤는데, 아.
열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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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나간다.
아이고, 아이. 고기 안 들어가네. Nice, nice.
아! 어, 왜 저기로 와, 진짜.
다시 쳐봐.
어래?
아, 너무 힘없었어.
희마리가 없대야.
내려왔다. 어, 단거리 간 것 같은데? 어. 어.
어!
또 오비다! 오비!
왜 이래, 아!
어머나 천천히.
어! 어! 오, nice! 빠졌대. <laughs> 빠졌대. 야, nice!
어, 지금 템포 좋았어.
뭐야?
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떨어졌어 뒤로. 아.
아쉬워.
야, 첫치기네.
뭐야?
구.
파르비 숏.
야, 너 얼마나 치는 거야, 범수야? 야, 야, 나가, 가서 쳐.
가서 쳐, 뭘 또. 그래, 그래, 도전해, 도전해. 빠뜨려. 오, 갔다.
오케이.
올자 비켜.
What's up?
내려갑니다.
저기 잡아줘, 저기 잡아줘. 아, 짧아. 스핀, 너무 스핀을 줬잖아. 너무 파가지고 얘가 못 갔어. 어, 잘 갔다, 잘 갔다. 더, 더, 더. 툭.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오, 오!
오!
아, 오케이, 자.
오케이. 너무 팠어, 오진아.
저는 이미 진짜 양파보다는. 까비.
오케이.
아. 되죠, 이제.
어.
아!
아,
어디 갔어?
오른쪽.
또 발로 찍었어.
야, 살았다.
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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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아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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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에?
응?
박혔는데?
박혔어. <laughs> 박혔어.
저 박혔는데?
<laughs> 어.
너무 찰지잖아.
어.
야! 벙커! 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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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벙커.
걸렸다, 걸렸다.
아니야.
뻥점, 뻥점.
뻥전이야?
어, 바로 뒤에야.
Oh, shit. 운 좋았어.
아, 아니, 아, 왜 이렇게.
또! 아이언이냐?
뻥, 어, 너무 찍어, 찍지 말라고.
풍덩 아닌데?
빠졌어?
형, 살았어요.
살았어.
Nice shot.
뒤에만 찍지 말고. 툭! 다시, 다시. 머리 다 서서. 다시 빼고, 다시 빼고. 동사야, 다시 빼고 해봐봐. 오, nice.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Nice. 잘했어. On! On이지?
아니, 오버야, 오버.
약간 on 봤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많이 벗어나는데요? 아!
뒷땅.
어차피 양파.
어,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좋아. 괜찮아. 그렇지, 내리막이야.
언제 친구데?
쳐, 쳐, 쳐.
Nice!
No, it's okay.
한 번트에 들었어, 퍼터 원트.
너가?
어.
검사 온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붙여! 더 붙여!
나 퍼터 원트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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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아.
아!
아쉬워, 아쉬워.
검사야, 딱 그렇게.
어, 나도 더블이다.
오케이.
못 쳐야 지금. 쳐도 돼, 쳐도 돼, 지금은.
쳐도 돼, 쳐도 돼. 니, 너, 야, 니 여기서 one on하게 그 드라이버로?
그니까. 야, 드라이버 one on이면 진짜 개 십인정이다.
야, 선수 뺨치네.
야, 바로 프로 가야지.
그러니까. 바로 그냥 대회 나가버려야지.
야, 티셔츠 할 때 좀 조용히 좀 해줘. 와, 준비도 안 하고.
야, 나 잘못 없다. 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슬라이스. Next 슬라이스.
땡겼어, 이번에도. 어, 죽지 않았어.
아, 씨. 아, 잘 나가는데 슬라이스 때문에, 아.
오지 말해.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아싸!
나랑 똑같은데.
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걸렸어. 아.
잘 날라가.
어. 아, <laughs> 괜찮아.
아! 올라가!
다 올라갔어, 다 올라갔어.
Nice!
<laughs> 이거 여기 있잖아, 오진아.
여기 어디 가요?
아하, 어, 바뀌었네?
그래, 바뀌었어.
어, 딱 바뀌었다고, 형. Nice. 어? Nice인데요? 어. 오, 오, 아.
너 모자 위에 벌 있어. 아하이, 까비.
에이.
Nice. 어, nice.
Nice. Three on.
범서도, 범서도 빡 찍어. 이거 여기서는. Nice. 아, 아, nice.
오, 요!
<laughs> 그니까, 엄마 오케이 아니니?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아니야!
형아가 아니래. 야, 오케이 같은데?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재보면 되죠.
<laughs> 짜구만.
절대 아니야.
Nice. Nice. 오.
와.
아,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안 돼?
어, 길어. 아, 짧아.
짧아, 짧아.
아, 더 밀었어. 밀었어야 돼.
아.
아, 약해, 약해. 무서워. 아니야, 올 것 같아. 다 올 것 같은데?
하, 하.
아, 안 와.
아.
한 번 더.
멈춰!
한 번 더 빨리.
아, 너무 톡이다, 진짜.
어, 내려온다. 다 내려오는데?
어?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아, 저 그냥 뺐는데?
해, 해.
왜?
어, 빼. 해. 해, 해. 그죠, 빨리 하고 가, 가.
쏴,
에이, 아.
아. 아, 쎄.
아, 씨! 오케이, 종이 할까?
자, 빨리 뛰어.
아, 씨.
오케이.
에이. 어차피 양파네, 아.
<laughs>